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갤럭시 폴드 휴대폰 케이스 하나 필요해가지고 하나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갤럭시 폴드 내돈내산 6하고 5, 6하고 5 케이스입니다. Z 폴드죠. 제가 이 케이스를 써보니까 갤럭시 폴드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케이스를 보니까 어떤 거를 뭔가 기준이 있었어요. 일단 기능이 일단은 여기 보시게 되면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만 특수하게 있어야 되는 기능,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는 기능 안내해드리면 설명을 쫙 해드릴게요. 일단 갤럭시 폴드 이런 거는 딱 일단 다시 한번 볼게요. 이런 거는 자, 처음에 뭐가 있어요? 카드 지갑이 있어야 돼요. 카드가 이게 들어가는 카드가 들어갔을 때 빠지지 않고 잘 빠지지 않고 오래 꼽았다 뺐다 꼽았다 해도 좀 십창나도 여기가 좀 견고하게 잘 버텨서 카드가 싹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 카드 같은 경우는 자주 넣었다 뺐다 하면 안 돼요. 그냥 이 폰의 결제로 폰 하시고 카드는 약간 진짜 급할 때나 한 번씩 빼쓰는 그런 용도로 써야 돼요. 그래서 일단 보시고, 두 번째 터치펜이 수납돼야 됩니다. 갤럭시 정품 터치펜이 들어갔을 때 수납이 잘 되고, 이 터치펜이 들어갔을 때 빠지지 않아야 돼요. 저게 빠져서 터치펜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터치펜도 5만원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힌지가 이게 뭐 더덜더덜더덜하게 흔들리면 안 돼요. 이 힌지 보호 커버가. 그래서 여기는 자석이 달려있다. 오, 그래, 좋아. 너다. 이래갖고 샀어요. 그 다음에 카바도 있어야 되지 않겠나. 근데 카바가 이게 보통 이 뭐를 붙이는 게 많거든. 필름요, 중국산 붙여라 그래요. 근데 붙이면 이상해. 막 터치가 안 되고 이래요. 카바 보호만 안 되고. 근데 이게 터치가 잘 돼야 된다. 그래서 이 터치가 잘 되는 거를 또 중점으로 받고, 또 가격이 싸야 되고, 두 번째 여기는 또 이렇게 힌지가 있어서 이 힌지로 이게 이 힌지 보호 카바가 있으면 휴대폰이 제대로 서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스탠딩이 안 돼. 그리고 스마트폰 거치대 있죠. 이런 데 올려도 얘가 버티질 못해. 그래서 이런 힌지가 필히 있어야 돼요. 그래서 힌지가 없어서 진짜 불편했거든요. 이 힌지가 있어서 이렇게 세우면 얼마나 편한지. 망치로 저렇게 때리면 다 깨집니다. 근데 일단은 떨어뜨렸을 때나 이렇게 이 카바가 어설프라도 카메라 카바가 기스가 나니까 카메라 쪽에 보호 카바가 있냐 없냐. 진짜 좋은 거는 한 20만원, 15만원씩 하지만 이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게 잘 없었어. 케이스가 국내에 없었어. 그래서 내가 해외에서 이제 이거를 수입해 왔는데 존나 빨리 왔어요. 일주일 만에 왔어요. 일주일 만에. 그래서 까만 걸 시켰어요. 그때 제일 잘 안 타는 요게 최고라. 그래서 지금 내가 바로 내 손 앞에 있기 때문에 언박싱을 해서 갤럭시 폴드 언박싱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심심해서 하는 거예요. 자, 터치가 잘 되죠. 저렇게 터치가 잘 돼요. 케이스가 보호가 있어도 터치가 잘 돼. 힌지가 있어서 세울 수 있어야 돼.
카바 일단 봅시다. 그래서 가격이 얼마냐? 가격도 중요하잖아요. 가격이 39,000원에 끊었어. 39,000. 국내 배송이 아니고 해외 배송이고 39,000원 900원에 이 모든 기능이 들어있다. 미친 거지. 해외고, 일주일 배송도 존나 겁나게 빨라요, 이거. 그래서 알리보다 더 빠른 것 같아. 그래서 요게 중국 본토에서 오는데 갤럭시 폴드 6하고 5가 있어요. 5, 5가 있죠. 폴드 5, 폴드 5, 폴드 5 이렇게 있고 폴드 6 이렇게 있고, 헷갈리지 말고 하시면 이 모든 기능이 다 들어간다. 1, 2, 3, 4, 5, 6, 7, 8, 9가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기능이 다 들어갔고, 여기 보시면 1번 예, 이제 색깔별로 그냥 6이냐 5냐 이것만 차이해서 하시면 돼요. 이 모든 기능이 들어있고, 자, 상품 설명 일단은 터치펜이 들어간다. 왔다. 그 다음에 근데 가격이 3, 4만원이니까 플라스틱은 허접하겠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보면 좀 써봐야 알겠죠. 저도 이제 쓴지는 1일차 0.1시간씩 1시간 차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잖아요. 39,000원이면 개껌값 아닙니까? 뭐 이거 한 10몇만 원 줘야 될 거, 국내에서 살려가라면. 번역해서 이렇게 올려놨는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갤럭시 폴드 요런 거를 이제 올리면 어떻게 재밌을까 싶어 한번 올려봅니다. <laughs> 리뷰가, 아니 폴드 케이스를 하는데 리뷰가 다 시원한 리뷰가 없더라고. 그래서 짜증나가지고 에이씨 정확하게 좀 보여주지 뭐 이렇게 다 뭐 그냥 좋은 것처럼 얘기하는데 막상 좋아 보이진 않더라고. 내가 갤럭시 폴드로 한 2, 3부터 써가지고 4, 5년 썼거든요. 그래서 케이스는 그냥 자주 갈아주는 게 낫고 한데 기능이 이게 기능이 다 있어야 돼. 그래서 이 기능이 맞는 것 같아. 폴드는 접히는 거는. 그래서 일단 봅시다. 완전 진짜 내가 가지고 왔거든. 한번 봅시다. 카메라로 일단 돌리겠습니다. 카메라 캡처로 해서. 자, 왔죠. 당진아재입니다. 제가 이렇게 배송이 왔어요. 배송이 왔는데 4K라 존나 선명하게 나와요. 이게 일주일 만에 왔어. 그래서 와, 내가 지금 딱 했거든. 한 7, 8일 만에 온 것 같아. 근데 뭐 일요일 그런 것도 있겠지만 딱 케이스가 왔는데 두 개로 갖고 왔어요. 두 개. 두 개 짤 거야. 한 개 더 왔어. 난 약간 색깔 좀 있는 거 넣고 싶어서 두 개 그냥 아이씨 모르겠다. 이게 좋은지 이게 좋은지 몰라서 그냥 중국발이 거 시켜갖고 썼어요. 사서. 근데 이제 옛날에 국내에서 그 슈피겐 거 이걸 썼다고 한 10몇만 원 줬다고요. 슈피겐 거 이런 거 10몇만 원 줬는데 나름 케이스가 내가 생각했던 건 진짜 럭셔리하고 고급스러운 케이스의 플라스틱 질감이고 그냥 뭐 3D 프린팅인가 씨. 대부분 다 중국에서 넘어오니까 대부분 그랬겠죠. 내가 그걸 망각하고 있었던 거야. 자, 일단 얘 방금 설명했던 거 얘가 방금 설명했던 얘가 왔어요. 얘가 왔으니까 한번 같이 째서 봅시다. 얘 어디 갔어? 이거죠. 이거 임마가 왔으니까 한번 봅시다. 그래서 카메라 캡처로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왔고, 일단 언박싱 안에 딱 여니까 한번 까봤어. 그냥 혹시나 몰라서. 그래서 이게 뒤에 보면 이제 중국말로 갤럭시 폴드 5냐 6이냐 이렇게 적혀있어. 폴드 5입니다. 저는 6도 있어요. 6도 있어서 6도 가져가시면 되고 그래요. 카메라가 한 번씩 잘리는데 지금 열이 많이 받아서 그래요. 오랜만에 켜서 그렇고 4K라 그랬습니다. 일단은 뭐 이런 티슈 같은 걸 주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뒤로 살짝 뺄게요. 답답하니까. 자, 빼보면 이제 뭐 스티커 닦고 물티슈로 닦아서 이제 여기 보호하는 거 닦는 거야. 그래서 이 카바가 하나 오네요. 이 카바가 하나 오고요. 이 케이스 카바가 오고 손때가 좀 묻었는데 이게 케이스 카바를 이제 떼는 거라. 이제 떼서 이제 면치기로 붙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터치가 잘 되는지 아까 보면 이게 왔는데 플라스틱 느낌 한번 째봅시다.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놓고 한번 째드릴게요. 내 카메라가 졸라게 이거 하거든. 요런 느낌이라. 초점 잡아라. 요런 플라스틱 느낌이고요. 안에. 그 다음에 요런 안에 자석이 있어. 님이 요렇게 자석이 있어서 힌지가 딸랑딸랑딸랑 거리거든. 딴 데는 딸랑딸랑 힌지가 이게 딸랑딸랑딸랑 거린다고. 근데 이게 자석이 딱 잡아준다고. 와, 예, 카메라가 살짝 물리는데 괜찮습니다. 뭐 궁금한 사람 계속 볼 거니까. 그죠? 4K로 찍어서 그런가? 60프레임을 찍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뒤에 힌지가 있어요. 힌지가 있고, 뒤에 이제 그 카드 지갑. 카드가 막 꼽았다 뺐다 하면 흘렁하겠지만, 그때는 뭐 카드 한 장을 더 넣던가 해야 되지만, 처음에 넣었을 때 빠박하게 잘 들어갔어요. 잘 흘러내리진 않을 것 같고, 뒤에 있는 카메라 보호 쪽, 이쪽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카메라 보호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하니까 좋을 것 같아요. 카메라 보호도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 느낌이 약간 완전 고퀄은 아닌데 손에 닿는 느낌이 그렇게 나쁘진 않는 그냥 중저가형 플라스틱인데, 이거보다 고급형을 내가 10만원짜리 써도 한 이 정도 퀄리티였어. 그냥 갖고 와서 걔들 뭐 한 3, 4만원 나가고 팔았겠지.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왔어요. 내 돈 내산이고, 뭐 일단은 내가 사서 어떤 퀄리티가 이 정도 나왔다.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돼 있다 이런 거고, 이게 퀄리티가 그래서 이런 케이스로 돼 있고, 아주 그렇게 뭐 여기 느낌이 좋아요. 여기 느낌 그냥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아. 부들부들해요. 약간 부들부들한데 일단 그렇게 초고급 케이스, 실리콘 케이스 이런 건 아닌데 그냥 부들부들해요. 그냥 케이스적인 케이스인 것 같아요. 일반적인. 그리고 카메라 케이스 여기는 조금 빈약해 보이는데 일단 넣어볼게요. 넣어보면 딱 맞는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다시 폴드 5죠. 폴드 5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폴드 5를 가지고 가서 케이스에다 이렇게 놓고요. 넣으니까 딱 돼요. 그리고 이렇게 막 흔들리잖아요. 이 케이스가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얘를 한번 케이스로 씌울게요. 딱 씌우니까 자석이 딱 맞죠? 자석이 딱 들어가 있어. 그리고 딱 넣으면 어떻게 되냐, 이 자석이 이렇게 딱 붙어요. 여기 자석이, 여기 자석, 맞자석이 있거든. 딱 붙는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다. 그리고 이게 이 케이스가 옛날에 단점이, 이 케이스의 단점이 뭐냐면 이게 있어서 이런 거치대 같은 데 올리면요, 이게 이렇게 옆으로 45도로 기울여져요. 이 힌지 때문에, 힌지 두께 때문에. 그리고 얘는 스탠드가 없어요. 그래서 카드 지갑도 이걸 계속 쓰다 보니까 조금 불안하긴 불안해요. 오래돼서. 그래서 그냥 차라리 여기가 낫다. 그리고 이게 뭐 저렇게 얘도 저 거치대에는 못 올리겠지만 딱 열었을 때 거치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거치를 45도로 거치를 해서 영상을 볼 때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는 안 돼. 이렇게는 안 돼요. 이렇게는 안 되지만 어떻게 된다? 이렇게 해서 뒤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영상을 볼 때는 45도 각도로 좋게 볼 수 있다. 그래서 이게 없으면 진짜 불편하거든요. 아니면 이렇게 땅바닥에 이렇게 주저앉는데 이렇게 주저앉으면 진짜 보기 힘들어요. 차라리 이게 있으면 개꿀이다. 그래서 이게 아주 견고하진 않지만 조심스럽게 쓰면 적당하게 잘 쓸 것 같다. 그리고 이렇게 해도 깎아 놓은 거 보니까 이렇게도 쓰긴 쓸 것 같아요. 근데 안 쓰네요. 안 써요. 이렇게만 씁니다. 이렇게 써서 화면을 보면 되게 좋다. 이렇게 시청을 하게 되면 되게 좋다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45도로 꺾여서 스마트폰 보기가 좋다. 그 다음에 장점.
힌지 장점, 힌지 퀄리티 한번 보여드릴게요. 퀄리티 그렇게 센 건 아닌 것 같고 어느 정도 3만원짜리 가격. 자, 그 다음 터치펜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 차이인데, 터치펜이 요새 큰 거 있죠. 큰 거가 잘 안 나와요. 큰 거 어떤 거 넣으려고 해도 안 들어간다. 그래서 옛날 3짜리 폴딩에 들어가는 터치펜은 사용할 수 없다. 그리고 5부터 나온 요 얇은 터치펜 있죠. 요거 얇은 터치펜 얘를 써요. 얘를 정품을 가지고 왔어요. 얘는 서비스로 그냥 하나 넣어주더라고. 넣어줬는데 이걸 넣어줬는데 얘가 터치가 잘 돼. 나름 터치가 잘 돼요. 근데 안에가 약간 우리 그 싸구려 터치펜 보면 터치가 잘 되긴 잘 돼. 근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요런 느낌. 끝에가 이렇게 휘어지는 고무로 된 거 있죠. 고무로 휘어지는 그 터치에. 근데 은근히 터치는 잘 돼. 근데 뭐 에어뷰 있죠. 막 캡처하고 이런 버튼은 없어요. 버튼은 없고 정품은 아니야. 그냥 3만원짜리니까 안에다 케이스에다가 이상한 거를 하나 넣어준 거예요. 넣어줬는데 중국산 터치가 이것도 중국산 터치거든요. 진짜 잘 안 돼요. 에어 뭐 버튼도 있는데 아예 안 돼. 안에 자석도 없고. 그래서 이거는 치우고 얘는 그냥 간이적으로 쓸 수 있다. 그냥 옆에 던져놓고 쓸 수 있고, 이거를 보면 이제 정품을 사서 여기다 넣으라는 거지. 이렇게 넣으라는 거. 그리고 얘는 흘러내리지 않는다. 뺄 때도 약간 빠박한 느낌이 있어요. 짜박한 느낌으로 빠집니다. 넣을 때도 어느 정도 넣으면 이제 짜박한 느낌으로 들어갔다가 짜박한 느낌으로 빠집니다. 여기 턱발이 만들어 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품을 사서 얘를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 터치펜 얘가 살짝 무거워요. 잘 돼. 깜짝 놀랐어. 그리고 전면 터치 있죠. 전면 터치. 전면 터치 있죠. 전면 터치. 전면 터치 여기도 잘 돼요. 은근히 잘 돼. 아, 내가 해봤거든? 아, 은근히 잘 돼요. 구라 안 치니까. 3만원짜리 치고는 전면 터치가 잘 돼. 그리고 케이스는 딱 벗겨서 하고, 그리고 카메라, 후면 카메라 케이스는 조금 허접해요, 이 케이스가. 근데 그냥 뭐 약간, 근데 은근히 그렇게 내가 일부러 쌩 뜯거나 막 일부러 뜯거나 이러진 않아도 그냥 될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내비두면 여기하고 면이 수평이 되면서 까딱거리지 않고 커버가 된다. 어느 정도. 가성비로 좋을 것 같아요. 3만원짜리 치고는 개꿀이다. 씨발, 이런 게 왜 없었냐. 이건 국내에 없더라고, 이게. 쓰는 거에다가 카드에다가 터치펜 들어가야 돼. 3박자가 있어야 돼. 그리고 전면 터치가 잘 돼야 돼. 그 다음에 전면 케이스가 있어야 돼. 그 다음 폴딩 했을 때 얘가 폴딩부가 까딱까딱 안 거려야 돼. 그리고 핵심적인 거는 스탠딩 기능까지 있어야 돼. 이 기능까지 다 있는 게 없더라고, 국내에. 아, 쇼핑몰에 암만 뒤져도 없어. 그래서 내가 이거를 가지고 와서 했는데 개꿀로 만족스럽다. 그래서 얘는 개꿀이다. 모든 기능을 들어가 있는데 3만원으로 내가 조질 거다. 그냥 한번 해서 배송도 존나 빨리 와요. 한 일주일 이상만 기다리니까 오더라고. 내가 우리 만약 주문 들어오면 우리 여직원들이 주문 처리 빨리 해줘야 돼. <laughs> 하여튼 그렇고 케이스를 하나, 그래서 색깔 옛날에 까만 케이스 썼는데 얘의 단점은 일단 스탠드가 없어. 카드는 넣을 수 있어. 카드는 넣을 수 있는데 스탠드가 없어서 짜증나서 진짜 막 스탠드 없어서 이런 스탠드 위에다가 올렸는데 힌지 때문에 간섭돼서 카메라 스탠드에 안 올라가. 아, 그리고 뭐 요거는 당연히 없어서 맨날 카메라 기스발이 나는 건 당연한 거고, 스탠드 없고, 터치펜이 이게는 큰 것도 들어가요. 큰 거 들어가는데 얘 단점이 뭔지 알아요? 이렇게 얘가 까딱까딱거리진 않는데 이거를 열면, 휴대폰을 열면 이 밑에 평평하잖아요. 이 밑에 사이로 얇은 터치펜이 빠져. 그래서 터치펜 분실이 심해요. 처음에는 뭐 이런 고리 같은 게 있었는데 작은 거 넣고 딱 누르는 건데 빼기도 힘들고, 그래서 딱 하는데 이게 휴대폰을 딱 열었을 때 힌지 밑으로 쏙 빠지는 거야, 작은 터치펜이. 그래서 작은 터치펜 몇 개 잃어버리고 짜증나서 있는데 이것도 한 1년 반 정도 썼어요. 그나마 이것도 비싸게 주고 샀으니까. 근데 뭐 이 기능이, 진화된 기능이 이 모든 삼박자, 일단은 스탠딩이 돼야 된다. 45도로. 카메라 케이스 있으나 없으나 나 이거 없어도 돼. 근데 이제 이거를 넣었을 때 따박하게 들어가고 빠질 때 따박하게 빠지고, 이제 넣고 빼고 했을 때 이제 오랫동안 이 카드 지갑의 기능을 해야 된다. 몇 번 빠지면 여기 헐렁해 갖고 카드 쑥쑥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카드 한두 장 더 넣고 이러는데 얘의 텐션 정도는 모르겠어요. 지금은 되게 빠박하게 잘 돼요. 카드 자주 뺐다 넣었다 안 하면 될 것 같고. 자, 일단 스탠드 되고 케이스, 그 다음 터치펜의 수납성 있고, 그 다음에 전면 케이스에 터치 잘 되고, 뭐 이 정도면 개꿀. 자석이 달려 있어서 딸깍거리, 딸깍? 딸깍? 자석이 달려있어 딸깍? 오케이. 폴드 6하고. 아, 얘도 하나 왔어요. 얘도 왔는데 얘도 이제 링크를 해드릴게요. 얘도 뭐 터치가 잘 되고 뭐시기 뭐시기 이러는데 하나를 더 왔는데 얘가 칼라가 이뻐서 그냥 휴대폰을 잃어버리니까 칼라 이뻐서 샀는데, 여기가 얘는 카드 지갑이 없어. 칼라만 이뻐. 여기에 보호 캡이 없어. 아, 그 액정 케이스. 그 다음에 여기가 있는데 여기도 빈약해요. 지금 봤을 때 플라스틱 같아. 레고 일단. 근데 뭐 크게 씨발 팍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 땅바닥에 쾅 찍지 않는 이상 빠질 일은 없는데, 얘네 휴대폰 케이스는 있는데 결론적으로 터치펜도 안 주고 안에 이제 고무 터치펜을 넣어 가지고 이중으로 이렇게 보관을 하라 이라는 건데, 이런 것들이 여기 밑에 이게 없어서 옛날에 터치펜이 밑으로 많이 빠졌다고요. 근데 얘는 지금 여기를 안으로 넣어서 이제 보관을 하라. 큰 거는 빼갖고 그냥 넣어 가지고 큰 거는 넣어 가지고 이렇게 고정해서 써라. 이렇게 밑으로 흘러내리지 않게 이렇게 써라. 근데 이거 뺄 때, 어우, 뺄 때 불편하네. 아씨, 이게 뺄 때 불편하네. 상당히 뺄 때 불편하네. 이게 뺄 때 불편해. 뺄 때 불편. 뺄 때 불편하네. 뺄 때가 불편해. 아, 못 뺀다. 씨. <laughs> 예, 이거를, 아우, 못 뺀다. 이건 못 뺀다. 일자 드라이버에서 했는데 이거는 넣으면 못 뺍니다. 아, 옆에서 눌러서 빼나? 여기 뒤를 눌러볼게요 한번. 아, 이를 눌러서 빼는구나. 이렇게 눌러서 빼는구나. 넣고 큰 펜 또 넣을 수 있고, 작은 펜을 수납하려면 이 작은 펜 케이스를 넣고 얘를 계속 꼽았다 빼줬다 하면서 넣어주고 빼주고 해야 되는데 귀찮을 것 같다. 보관은 잘 될 것 같아. 왜냐, 이게 없으면 떨어졌거든. 근데 이제 케이스가 이뻐서, 색깔이 이뻐서 뜯어볼까요? 터치가 여기가 약간 약한 플라스틱이야. 얘는 되게 강한 플라스틱, 강화 플라스틱 같은 거거든요. 근데 얘는 약간 비닐 같은 플라스틱 있죠. 비닐 같은 플라스틱으로 이 커버가 돼 있네. 얘는 이제 좀 딱딱한 거 하드 케이스로 돼 있고, 그래서 얘가 더 나은 것 같아요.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얘가 만듦새가 그래도 3만원짜리 치고는 만듦새가 제 개꿀인 것 같고요. 개꿀인 것 같고, 터치펜도 주고, 그 다음 얘는 터치펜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왔는데, 케이스 한번 꼽아 볼까요? 네, 한번 꼽아봅시다. 폴드 5하고 6입니다. 얘는 5만 되는 걸로 알아요. 일단 얘를 이렇게 해서 꼽았습니다. 자, 들어가고요. 케이스 벗겨서, 뭐야 이거, 앞뒤로 벗기는 거네요. 이쁘게 벗겨서 이제 들어가는 건데 케이스 씌워서 한번 넣어볼게요. 케이스 씌워도 잘 맞아 들어갑니다. 색깔이 이뻐요. 색깔이 이러니까 색깔은 그냥 칼라해서 그냥 이쁜데, 케이스가 색깔은 어디 가도 그냥 어디 내 휴대폰 여기 있구나 이렇게 찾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자, 옆에서 보면 이 힌지가 빡빡하게 잘 움직이긴 움직이는데 이 자석이 없죠. 자석이 없고 이 자석이 없, 힌지 보호 케이스가 자석이 없다. 근데 이게 45도로 해서 이렇게 서지는 않는다. 그래서 45도로 서긴 서는데 뭐야 이거 한번 펼쳐서 45도 갖고 한번 잡아볼게요.
뭐야? 당겨서 놨는데 <laughs> 당겨서 야이씨, 야이 당겨서 놔, 야이 뭐냐, 부지고 싶다 갑자기. 걸릴 때까지 당겨야 되나? 아, 이렇게 걸릴 때까지 당겨야 되는군요. 그래서 당겨서 이렇게 놓고 보고 잘 보다가 영상을 시청할 수 있다. 45도로 시청할 수 있는데 이게 카드 지갑을 넣을 데가 없네. 그래서 이거 뺄 때는 그냥 이렇게 해서 딱 하면 들어가는데 카드 지갑을 넣을 데가 없어. 짜증나. 카드 지갑은 들어가야 되거든. 그리고 이 터치펜 거치대가 쟤보다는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이게 빠지지는 얘가 더 안 빠질 것 같은데 이건 안에 넣어서 빼는 것도 어떻게 보면 획기적으로 잘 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뺄 수는 있는데 넣어서 빼는 거, 뒤에서 손을 넣어서 이렇게 빼는 거. 하여튼 이쁜 케이스 그냥 색깔 지기로 하나 그냥 장난감식으로 약간 트랜스포머링 같은 요런 데는 약간 이뻐요. 그런데 그런 걸로 해서 색깔이 좀 밝은 걸로 하나 가지고 한두 달 갖고 놀겠다 그러면 예. 근데 나는 카드 없어도 돼 이러면 얘도 아니야. 그냥 무조건 얘야. 아까 전에 했던 얘. 얘가 제가 봤을 때 케이스도 딱딱해. 딱딱하고 터치도 잘 됐어. 그 다음에 안에 있는 터치펜 빼는 것도 상당히 심플하게 깔끔하게 잘 빠졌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내구성은 어떻게 될지 뭐 스탠드도 이게 상당히 편하게 얘보다는 훨씬 편하게 작동이 되고, 뒤쪽에 이제 카메라 보호도 있고 어설프지만, 그 다음에 카드 넣는 것도 있고, 터치펜에 스탠딩에 카드 넣는 것까지 다. 아, 이게 많다. 그리고 케이스도 터치도 잘 되고, 그렇게 뭐 만듦새나 이런 게 나쁘지 않아. 39,900원 나쁘지 않고, 영상 한번 같이 봅시다. 영상을 한번 같이 봅시다. 얘는 그냥 이뻐서 그냥 한번 했는데 얘, 아, 역시 얘가 더 낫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차라리 얘를 하얀색을 사든지, 이거 한번 한 두 개 사서 하나 선물 주고 하나 하면 돼요. 5는 따로 6은 따로니까 얘가 최고인 것 같아요. 예, 나 터치펜 이거 요거 정품으로 하나 사야 되겠다 라는 생각도 들고요. 지금 정품은 아직 안 꼽아봤어요. 일단은 얘가 주는 거 꼽았는데, 이게 아까 그렇죠, 여기 대가리는 물렁물렁하지만 그 물렁한 터치펜 중에는 상급이다. 느낌 괜찮다. 터치도 에어뷰는 안 됐지만 터치는 잘 된다. 그래서 여기는 또 마지막 마감 자석이 있다. 폴딩부가 붙는 자석이 있다. 자석이 있어서 폴딩부가 붙는다. 케이스 재질 느낌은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약간 싼 것 같은데? 이질감 없는 그냥 기능성은 좋은 거 그런 느낌은 완전 싼 것 같은 느낌이 아니에요. 얘 10만짜리인데도 얘하고 비슷해. 느낌이 비슷비슷해요. 그냥 더 깔끔한 것 같아. 자, 일단은 그렇게 해서 얘가 세구나. 세구나. 쇠 느낌 막 쇠를 넣어주냐. 플라스틱이 아니야.
이렇게 딱딱 해서 저는 얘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한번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보면 얘를 한번 봅시다. 까만색입니다. 케이스 손 저 터치 잘 되고, 그렇다고 와우 3만 몇천 꼴랑 20만원 준 것도 아니고 15만원 준 것도 아닌데 3만 몇천 원 주고 개꿀이다 느낌상. 저봐 천천히 때리잖아. 세게 때리면 다 빠집니다 이거. 그리고 조금 허접한데 얘의 기능대로 어느 정도는 다 들어있다. 카드를 너무 자주 뺐다 넣었다 하시는 분은 저건 무조건 어느 카드 지갑이나 다 이렇게 늘어집니다. 그러니까 자주 빼지 말고 페이로 결제하시고, 스마트폰 거치대도 있고, 휴대폰 케이스 갤럭시 폴드 Z 휴대폰 케이스 폴드 힌지 부분에 자석이 달려 있고 터치도 잘 되더라. 그때 하면 반사가 좀 있는데 잘 돼. 그래도 없으면 저 플라스틱 저거를 뜯을 수 있겠나? 빠지냐 이거? 이것도 빠지긴 빠지겠습니다. 위로 밀어내면 얘도 빠지겠습니다. 생유리 써도 됩니다. 생유리 쓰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딱 붙는다. 이거 붙는다. 케이스 카메라 요거 뭐 이렇게 딱 자석이 딱 붙는다. 그리고 이 케이스 안에 보니까 좀 딱딱하지만 이 케이스 안에 거를 보면 손으로 밀어서 안에 유리를, 이 플라스틱 유리를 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뺄 수도 있고, 근데 지금 뺏기면 되게 깨끗하게 돼 있죠. 기스나 있어 보이는데. 그렇게 해서 얘의 압승이다. 얘는 색깔만 이뻐서 그냥 나중에 한 번씩 들고 다니다가 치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얘가 기능성이 좋네요. 갤럭시 폴드 케이스 5하고 Z6 케이스, 갤럭시 폴드 케이스 5하고 6 케이스가 필요하신 분은 요 밑에다가 댓글에다가 좌표 달아드릴게요. 댓글에다가 좌표 달아드릴 테니까 댓글에 오셔가지고 요거를 좌가시면 된다. 한 일주일이나 한 10일 정도, 9일, 8일 정도 보시면 되는데, 한 7일, 8일 정도에 왔어요. 일주일 만에 왔어요. 진짜 빠르게 5일, 그러면 주말 빼고 5일 만에 왔다는 건데, 이 가격에 뭐 지금 케이스 있으니까 천천히 한번 딱 시키면 온다. 너무 10만원짜리, 15만원짜리, 12만원짜리 좋은 건 아는데 이거 케이스 깨끗하게 두 개 쓰는 게 나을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일단은 그런 거 있죠. 케이스를 두 개를 사가지고 4년을 쓸 것인가, 좋은 거 하나 사서 4년을 <laughs> 쓸 것인가, 일단은 그런 차이인 것 같습니다. 또 이거에도 기능성으로 어느 정도 있어서 제가 폴드를 한 2년 정도 써보고, 아니다, 4년 넘게 썼죠. 폴드 3부터 시작해서 5까지 쓰고 있으니까. 근데 요거의 케이스에 요 기능이 있는 것이 완벽하다. 이 세 가지 기능이 있는 것들이 잘 없었다. 그리고 있었으면 비싸다. 그리고 유튜브에 있던데 얘들 팔다가 뭐 쑥 들어가고 없더라. 제가 팝니다. 656입니다. 없어서 제가 빡쳐가지고 제가 팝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 단독 뭐 중국 아들도 단종되고 심하게 치면 없습니다. 이것도 빨리 사입시오. 당진아재였습니다.